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로그함수 첫 번째인데요. 자, 먼저 로그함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지수함수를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수함수의 바로 역함수가, 그죠? 네, 바로 로그함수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당연히 y는 x 대칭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먼저 로그함수인데, 자, 로그함수는 먼저 밑이 일보다 클 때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다 되겠죠. 그 다음 치역은 x축 위로만 있으니까 y는 영보다 크다. 점근선은 당연히 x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니까 x축 또는 y는 영 이렇게 되겠고요. 정점 반드시 지나는 점이죠. 예, 요 점이죠. 바로 영 콤마 일 되겠습니다. 그죠? 영 집어넣으면 지수가 영이니까 일 나오겠죠. 그 다음 얘는 x가 커지면 커질수록 y도 커지기 때문에 증가함수다. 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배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자, 여기가 지금 y는 x다라고 한다면, 자, 그림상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여기 지금 y는 에이엑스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에 대한 역함수니까 이거에 대한 역함수는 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점이, 아이고, 하나 좀 찍고 가자. 요 점이 일이니까 영 콤마 일이니까 당연히 일 콤마 영을 지나겠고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요 정도로 우리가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잠깐 옆에다 써볼게요. y는 에이엑스에서 로그의 정의에 의하여 x는 로그 a의 y가 될 거고요. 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y하고 x하고 바꿉시다. 그러면 로그 a의 x가 되는 이런 모양을 갖고 있죠. x하고 y 바꿨으니까 y는 x 대칭 맞는 거죠. 따라서 얘는 뭐가 됩니까? y는 로그 a의 x, 예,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어, 지금 뭐 a는 제가 분명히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요놈도 당연히 일보다 크다. 네, 이렇게 우리가 써볼 수 있겠죠. 이거 잠깐 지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림을 보고 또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그죠? 분석 한번 해볼게요. 자, 정의역은 뭐가 됩니까? 그죠? 정의역은 양의 실수만 되겠습니다. 그죠? 정의역은 양의 실수다. 자, 치역은요? 예, 그죠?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겠죠. 모든 실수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양의 실수니까 조금 보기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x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그냥 적는 게 낫겠네. 당연하죠. x와 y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x하고 y가 바뀌었잖아요. 네, 그죠? y는 x 대칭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바뀐 거죠. y 대신에 x 집어넣은 거니까. 어쨌든 자, 점근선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점근선은 이번엔, 그죠? y축이 됐는데 y축이니까 이번엔 x는 영이죠. 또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정점입니다. 그죠? 일 콤마 영을 지나죠? 그죠?
당연하죠. x하고 y를 바꾸면 되니까요. 자, 여기에 있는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지수함수가 증가함수니까 당연히 로그함수도 현재 증가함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x가 커지면 커질수록 y는 점점 커지니까요. 됐습니까? <laughs> 예, 전혀 전혀 문제가 없다. 맞습니까? 자, 이번에 요 놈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에이엑스 제곱에서 이번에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겁니다. 요런 모양일 텐데, 자, 요 놈도 한번 보면 정의역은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실수 전체가 되겠고요. 치역은 당연히 x축 위로만 있으니까 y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점근선은 그대로 x축이니까요. x축은 y는 빵 이렇게 되겠고요. 정점 똑같죠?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얘는 당연히 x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은 점점점 작아지고 있으므로 요거는 감소함수가 된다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요 놈이 지금 현재 요런 얘기죠. 예. 이렇게 돼서 요 놈이 현재 일입니다. 얘가 지금 y는 에이엑스 제곱이고요. 밑은 영과 일 사이에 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지금 y는 x니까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대칭을 한번 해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영 콤마 일이니까 대충, 아, 이거 빨간색으로 가야죠. 그죠? 네. 일 콤마 영을 지나고 있겠고요. 그죠? 그러니까 요 놈은 당연히 y는 x에 대해 대칭이니까 뭐 요런 식으로 들어오겠죠. 그 요 놈의 이름은 바로 y는 로그 a의 x이며, 맞죠? 이때 요 놈은, 아유, 공간이 되려나 모르겠네. 어. a는 똑같이 영과 일 사이가 되겠죠. 그죠? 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 요 놈도 한번 가볼까요? 예, 지금 보니까 정의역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쵸? x는 영보다 큰 요런 구간만 되겠고요. 됐죠? 그 다음 당연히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겠습니다. 예. 줄 맞춰 쓰고 있는데 잘 되나 모르겠네. 괜히 그게 더 신경 쓰이네요. 점근선은 y축이 되겠죠? 예, y축이니까 당연히 x는 영이 되겠고요. 자, 얘가 영 콤마 일, 얘는 얼마? 일 콤마 영을 항상 지나고 있겠습니다. 그 다음 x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y는 점점점 작아지고 있으니 감소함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면 당연히, 자, 보세요. 자, x는 지금 어, 양수일 때, 자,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는 건데요. 그죠? 어, 그죠? 공역도 모든 실수니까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죠. 그대로, 자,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되는데 저 공역도 모든 실수가 되니까 얘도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또 하나. 자, 지수함수가, 지수함수가 증가하면 그에 대한 역함수도 당연히 증가. 지수함수가 감소이면 그에 대한 역함수, 로그함수도 감소함수가 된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요걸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자, 다음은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좀 해볼 텐데요.
자, 먼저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를, 그죠? 요 놈을 여기다 쓰자. <laughs> y는 로그 a의 x 요 놈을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이동을 시켰다라고 하면 당연히 y는 뭐 쓰는 방법 어렵지 않죠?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예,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건 뭐 어렵지 않은데요. 좀 지수, 우리가 이제 지수하고 이제 로그 요, 요쪽 이제 지수함수, 로그함수 쪽에서 요 두 가지를 좀 비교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개는 좀 알아두면 좋은데, 뭐 제가 뭐 이름을 평행이동이라고 썼으니 아, 이거 평행이동 관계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먼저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자, y는 자, 여기에서요, 제가 x축 방향으로 m만큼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한다면 당연히 y는 a의 x 마이너스 m, 예, 이렇게 우리가 한번 써볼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요 놈은 뭐가 됩니까? 밑에다 쓸까요? 예, 지수 법칙에 의해서 요 놈을 먼저 쓸게요. a의 마이너스 m제곱, a의 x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요 놈이 너무 좀 복잡하니까, 그죠? 요 놈을 제가 이제 마이너스, 아이고 죄송, a의 마이너스 m제곱을 k다 한번 이렇게 놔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로그 정의에 의해서 마이너스 m은 로그 a의 k가 되고요. 그쵸? 양변을 마이너스를 곱해본다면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즉, 요 놈은 뭐냐면 아, 이런 얘기네요. 결국 이제 요 놈과 요 놈 사이는 평행 이동을 했다는 얘기고, 결국 걔는 어떻게 이동했다? x축 방향으로 m인데 그 x축 방향으로 m이라는 의미가 바로 뭐냐? 아, 마이너스 로그 a의 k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뭐 굳이 뭐 이거를 뭐 지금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요 관계 두 개는 아, 지수 앞에 뭔가 상수가 있다면 아, 요거는 아, 평행 이동을 한 거구나. 예, 이렇게 우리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평행 이동을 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요 놈도 마찬가지인데 요 놈은 뭐 더 쉽죠. 요 놈은 그냥 우리가 자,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쪼개지죠. 이렇게 뭐 순서만 한번 다시 한번 바꿔본다면 요 놈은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k가 되니까 아, 얘는 요 놈을 그죠? y축 방향으로 얼마? 요만큼 평행 이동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지금 형태에서는 y축 방향으로만 평행 이동을 한 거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 아, 이때는 진수 앞에 뭐가 상수가 붙는다면 아, 요때도 뭐다? 평행 이동을 한 건데 이때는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한 거구나. 예, 그 정도만 우리가 좀 알아두시면 요거 두 개는 좀 헷갈리지 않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은 요걸 한번 우리가 좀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잘 드립니다. 그래서 좀 이거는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일단 밑은 우리가 뭐 일단 뭐 일이 아닌 양수다라고 이제 어 제가 쓰진 않았는데 뭐 그건 알고 계실 테니까요. 여기서 관심 있게 볼 내용은 바로 요 진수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이때 여기서는 당연히 진수 조건이 x는 양수죠. 그런데 여기선 진수가 x제곱이니까 x제곱이 양수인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equal 한 다음에, 됐죠? equal 한 다음에 얘가 이 로그 a의 x 하면 결국 두 놈이 똑같은 놈 아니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 똑같은 거 제가 비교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왜냐하면 이건 뭘 착각하는 거냐면 이렇게 되면 진수 x제곱이 양수라고 그랬지 제가 x가 양수라고 하진 않았잖아요. 그죠? 진수가 양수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수가 지금 x가 아니에요. x제곱이에요. 그러니까 x는 음수가 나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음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 굳이 쓸 때는 이렇게 절대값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놈과 이놈은 절대 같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놈은 뭐다? 이는 나오는 건 맞는데 바로 절대값 x, 요것도 빨간 강조의 색으로 써드려야 되겠다. 절대값 x라는 것을 좀 알아두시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요까지 보너스로 알려드립니다. 자, 다음은 평행이동 한번 해봤으니까 대칭 이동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x축 대칭은 뭐냐면 이렇게 배웠죠. x축 대칭은 뭐냐면 자, 어떤 점이 있는데, 그죠? 아, 요거는 x축 대칭이니까 오케이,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는다, 이렇게 이제 배웠습니다. 자, y축 대칭은 뭐가 되겠습니까? 예, y축 대칭은요, y축을 접해서 접으면 되니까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는 거랑 똑같다. y는 이제 그대로란 얘기고요. 자, 원점 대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원점 대칭은 둘 다 바뀌는 거죠. x 대신 마이너스 x, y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y는 x 대칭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쵸? x, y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 대칭은 뭐 우리 책에는 없는데 그냥 한번 해볼게요. 그것도. 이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네, 아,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 또 얘는 색깔이 이거냐, 그죠? 어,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x축 대칭이니까 오케이. 결국 y는 로그 a의 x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하게 되면 y 대신 마이너스 y를 누라 그랬으니 그냥 눕시다. 이렇게. 이렇게요. 됐습니까? 따라서 y는 뭐다? 마이너스 로그 a의 x다 라는 걸 기본적으로 알 수 있겠네요. 어렵지 않네요. 그죠? 자, 두 번째 y축 대칭입니다. y는 로그 a의 x라는 이 그래프를 마찬가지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
라고 한다면, 그쵸? x 대신 마이너스 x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y는 로그 a의 마이너스 x, 네, 이렇게 우리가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어렵지 않죠? 네. 그냥 한 번 더 써드릴까요? 네, 뭐 그놈이 뭐 그놈이긴 한데, 네. 왠지 좀 맞추고 싶네. 그죠? <laughs> 다음에 원점 대칭입니다. y는 로그 a의 x란 놈을, 자, 우리가 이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해주게 되면 y 대신 마이너스 y, 그 다음 x 대신 마이너스 x, 네, 이렇게 일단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여기도 다시 한번 예쁘게 써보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y는 마이너스 로그 a에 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y는 로그 a의 x라는 놈을 이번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될 거냐? 오케이. x 대신, 아, y 대신 x, 그 다음에 x 대신 y가 되니까요. 오, 이건 뭐 로그 정의에 의해서 y는 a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지수함수가 나오겠죠. 그죠? 자, 이번에는 요겁니다. 자, y는 자, 로그 a의 x를 이번엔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뭐가 된다고요? 예, y 대신 이제 마이너스 x고요. 로그 a의 x 대신 마이너스 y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y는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제곱이다 라고 해도 좋고요. 한 번 더 쓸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x축 대, 대칭에 대해서 여기 잠깐만 한 번만 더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요. 자, 이제 요 놈을 보니까 우리가 이제 무엇으로도 좀 나타낼 수 있냐면 요 놈을요, 이렇게 좀 세 단계로 좀 나타내 볼 수 있는데, 세 단계? 두 개만 더 할게요. 두 개만. 자, 여기는 이렇게 우리가 써봐도 됩니다. 뭐냐면 y는 여기다 쓰겠습니다. 로그 a분의 일의 x다라는 놈은, 그죠? 요 놈은 로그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매너상 이렇게 써버리면 이것분의 이거니까 마이너스 로그 a의 x제곱이다. 이렇게도 나오니까 똑같죠? 오케이. 똑같으니까 요 놈은 로그 a분의 일의 x다. 이렇게 나와도 여러분들이 아, 얘네 x축 대칭이구나 라는 걸 알아두셔야 되고요. 하나 더 해볼게요. 잠깐만 지우겠습니다. 이번엔 y는 로그, 자, 이제 밑은 그대로고요. 오히려 이제 어, 진수 쪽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한번 가본다면 y는 로그 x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 요놈이 앞으로 빠지면 마이너스 로그 a의 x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 똑같죠?
아, 그러니까 요 놈은 줄을 맞추려고 썼는데 로그 이번엔 밑이 분수꼴이 아니라 진수가 분수꼴이 돼도 요렇게 되니까 아, 요렇게 돼 있는 놈들은 모두 다가 뭐다? X축 대칭이구나 라는 거 우리가 좀 알면 문제 풀 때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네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성질 한번 했었고요. 그 다음 평행이동, 대칭이동, 그 다음에 대소관계인데요. 자, 가장 기본은 항상 우리가 그래프를 이용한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그게 가장 원칙이고요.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뭐 밑이 일보다 크면 뭐 진수가 뭐 크면 클수록 크다 뭐 이런 식으로 비교했잖아요. 예, 그거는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항상 어려운 문제일수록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 여기를 뭐 우리가 편의상 뭐 엑스 원이다 이렇게 놓도록 하죠. 그 여기를 뭐 제가 엑스 투다라고 이렇게 한번 놓도록 하죠. 그 여기에 있는 함수값은 당연히 에프엑스 원 되겠죠. 여기니까요. 여기가 당연히 이제 에프엑스 투가 되겠죠. 걔가 당연히 증가함수니까, 아이고 이거 안 나오니? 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에 따라 함수값에 대한 대소 관계도 변함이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로그도 똑같겠죠. 그죠? 증가함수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서 엑스 원이고요. 여기가 엑스 투라면 여기가 에프엑스 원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에프엑스 투가 되니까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죠? 여, 어, 원함수가 증가함수니까 역함수도 당연히 증가함수니 똑같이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번엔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여기를 엑스 원이라고 하고 한 요점을 엑스 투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가 에프엑스 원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에프엑스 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당연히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는 작지만 그에 따른 함수값은 오히려 반대가 되는 거죠. 맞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에 대한 역함수 얘도 여기가 엑스 원이라고 가정하고 여기가 엑스 투다라고 하면 여기가 에프엑스 원이 되는 거, 어이구, 두 번을 썼네. 어. 여기가 에프엑스 투가 되니까 대소관계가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원함수가 감소함수니까 그에 대한 역함수도 감소함수다. 됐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 아, 밑이 얘보다 뭐 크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했던 건데 정확하게 이렇게 그림을 좀 그려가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